선교사님, 계명을 지키라 말씀하셨는데 사랑하기가 어려워요.
계명이 사랑이지. 성경에 사랑하라고 적혀있다는 말은 냅둬도 알아서 저절로 되는 거였으면 사랑하라는 말을 왜 적어놨겠어? 하라고 말씀하신 건 그게 잘 안 되니까 지금 하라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. 그러면 그냥 해보려고 했을 때 자연스럽게 되어지지 않는 걸 주님도 알고 계셨다는 거지. 그러니까 그걸 사랑할 수 없다는 걸 발견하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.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하나님이 사랑하라는 명령을 허락하셨을 때 네가 지금 사랑 못하겠어요 라고 얘기했다는 건 되는 사람들은 그냥 되는데 내 주변에 지금 사랑이 잘 안 되는, 네가 진짜 싫어하고 어려운 사람 만났다는 얘기인 거잖아. 사랑할 수 없는 사람, 그냥 자연스럽게 되어지지 않는 사람을 만났을 때야말로 진짜 사랑하라는 명령에 순종할 때인 거잖아. 그러면 그 상황이 딱 펼쳐졌을 때 너가 생각해야 될 게 이게 사랑해야 되는데 말씀에 순종하는 게 잘 안 돼요가 아니라 사랑해볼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거라고 하는 생각의 방향으로 틀어야지. 왜냐면 당연히 미워하고 짜증나고 이게 그런 인간이니까 잘 안 되는 게 당연한 거라고. 이걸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이제부터 사랑을 하라고 하는 명령을 순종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사람이 생긴 거야. 이제는. 그동안 연습할 대상이 없었는데 사랑해볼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주어졌다는 거지. 올마이티인가에서 하나님이 그 영화 중에서 인간의 옷을 입고 잠깐 등장한 장면이 나와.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 만약 사랑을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뿅 하고 묘한 감정을 주실까요? 아니면 사랑할 기회를 주실까요? 만약에 용기를 달라고 구하면 하나님은 짠 하고 용기를 주실까요? 아니면 용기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까요? 이렇게 묻고 사라지거든. 이거를 진짜 사랑을 가르쳐 주실 기회로 삼아야 된다고. 이걸 사랑해볼 수 있는 그 말씀이 나한테 진짜구나, 사랑이 가능하구나, 이걸 보여주실 수 있는 기회로 보면 된다는 거야. 오케이?